공, 경교, 경교님, 닉네임 경교님인데요. 삼 본에 대한 고민이에요. 십칠 년 구월에 삼 본 아파트에, 어, 실거주했는데 이십 년 사월에 평촌, 어, 스물네 평 아파트 전세 끼고 구매해서 일시적 이 주택 이 삼 년 유예 받을 수 있다고 하여 삼 본을 이십삼 년 사월 전까지 처분하면 평촌으로 들어가지 않고 월세로 살면서 송도 삼억 갭 투자하여서 이 주택 유지, 유지하려고 그러는데, 어, 이게 맞을지 아니면 이십사 년에 평촌에 입주해서 이 년 비과세 받고 상급지로 갈지. 요거 질문이 무슨 얘기죠? 제가?
질문 되게 어렵죠.
<laughs> 네네네. 이, 네.
<laughs> 이게 뭐냐면 계속해서 투자하겠다는 얘기예요. 아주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이니까 좀 됐, 됐죠.
어, 네. 네.
이천십칠 년에 삼 번 아파트를 지금 실거주하고 계시고 그 다음에 이십 년에 평촌 아파트를 끼면서 전세를 구입을 해서 전세를 끼고 구입해서 일시적 이 주택을 만들었어요.
네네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일시적 이 주택으로 계속해서 가겠다는 얘기예요.
음.
일시적 이 주택으로 계속 가고, 자, 그래서 이제 이천이십삼 년 사월 전까지 지금 아마 이제 처분을 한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요.
네네. 아, 네네네.
처분을 하게 되면은 두 번째 샀던 집이 이제 삼 본, 그 처-, 평촌이잖아요.
네.
평촌으로 들어가지 않고 또 이제 월세 살면서 이제 하나 팔았으니까, 하나 팔았으니까 평촌 남았고 두 번째 거 남았고 다시 이제 송도로 하겠다.
음. 네. 어. 네네네네.
그러면서 또 이제 이 주택으로 계속 이어가겠다라고 하는 그 질문이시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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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요러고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사실 지역에 대한 것 때문에 선택한 건 아니에요.
음.
지역에 대해 선택한 게 아니라 저는 이게 까딱 잘못하면 제, 제 실제 경험이기도 해요.
네. 네, 네.
헛똑똑이가 될 수 있다.
어, 그냥 가지고 쭉 가져가는 게 나을 수도 있다.
네, 왜 그러냐면 많은 분들이 제, 저도 그랬고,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되기에는 부담스럽고, 그러니까 그 많은 분들이 내가 일시, 그러니까 일주택과 다주택의 차이에 있어서, 어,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을 이용해서 계속해서 돌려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음. 네. 네. 네.
그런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말씀하시는 그 방법이 나름대로 지금 현재 상황에 맞춰서 고민하셔서 막 이렇게 가겠다라고 하신 건 맞는 것 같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제가 조금 표현을 좀 뭐 오해를 하실 수 있지만 헛똑똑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게, 이게 제가 한 십여 년 가까이 시도해봤어요.
음. 네. 네, 네. 어.
똑같은 상황을 계속 받으면서 하려고 했는데요.
비과세를 계속 받으면서 굴리는 거. 음.
했는데 이게 두 개까지는 가능해요.
네.
근데 이걸 갖다 연속으로 하는 거는 그 상황 이후에 시장이 무슨 일이 터질지 몰라서 계속 제가 원하는 대로 안 되고 꼬여버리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일단 쉬지 않고 이 집을, 그러니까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을 이용해서 계속 가겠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은, 어, 본인의 욕심이지 시장 상황이 아마
네. 네. 음.
어.
받아주지 않을 거다. 계속 바뀌면서.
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일시적 일 가구 이 주택을 하고 난 다음에 일 주택 만들고 그 다음에 시, 시기적 상황에 따라서 특히나 이제 후반부 가면은 예를 들어서 요즘 하락장 얘기도 나오고 분위기 되게 안 좋잖아요.
네. 네.
그리고 변수도 많고 그런 상황에서 또 사는 것보다 오히려 정말 하락장이 오면 기다리고 있다가 더 훨씬 더 급매물을 사서 싸게 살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연속해서 유지하려고 하시는 것들은 특히 상승장 후반부에서는 가능하면 배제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네. 어. 네. 어. 네. 아. 이게 삼 년 유예 이게 있잖아요. 삼 년 유예.
예, 예,
저 같은 경우는 이천십육 년에 샀던 아파트가 이천이십 년에 오른 경우도 있었거든요.
예. 예.
그러면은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오 년이잖아요. 그럼 이분은 삼 년 만에 팔아야 되니까 일시적 이, 일 가구 이 주택을 하려면 내가 가지고 내가 산 아파트가 무조건 삼 년 안에 상승해야 된다라는 조건이 있는 거죠.
네. 그렇죠. 그, 근데 그 조건이 내가 그 조건을 세웠을 뿐 세상이 그 조건을 만족시켜주지 않거든요.
예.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뭐냐면 저도 그때 뭐 전세가율도 보고 공급도 보고 뭐 입지도 보고 대장 아파트도 보고 뭐 분양가도 보고 별짓 해가지고 샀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그냥 별짓 <laughs> 별짓 다 해가지고 샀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언제 뭐 다음 주에 오를 거다, 내년에 오를 거다, 이 년 뒤에 오를 거다, 삼 년 뒤에 오를 거다 이걸 확정적으로 얘기를 할 수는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그냥 그 기간 동안 내가 안 뺏기고 버티는 거지.
음, 음. 그, 그, 그런 다음에 삼 년이 딱 되는 시점이 왔는데 그 시점이 딱 됐는데 그때부터 막 오르기 시작한다라고 얘기하면 그때 또 질문을 들어와서 이거 가지고 갈까요?
예. 네. 어.
또 질문을 하세요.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게 자기가 스스로 어떤 상황을 삼 년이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 그 베팅을 해버린 거예요.
어. 아, 그치.
그래서 그러니까, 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미래를 모르는 상황에서 베팅해놓고 나를 자신을 삼 년이라는 구간에 밀어버린 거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저는 어, 이것들을 계속 돌리겠다라고 해서 수익을 극대화하겠다는 건 맞는데요. 오히려 그렇게 극대화해서 삼 년 안에 몰아넣는 것보다 그냥 주택 하나 팔고 편안하게 비과세 끝내고 난 다음에 지켜보고 있다가 그 시점에 가장 유리한 것을 채는 게 맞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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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그래서 연속으로 돌리는 게 수익의 극대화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해보니까 어, 이거는 전형적인 제 경험이기 때문에 뭐 일반화시킬 수는 없겠지만 칠십 퍼센트는 안 맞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음. 네. 아, 꼬인다.
그래서 저는 예, 꼬여버리더라고요. 칠십 퍼센트가 꼬였어요.
어.
그래서 그리고 그 연타석 홈런을 친 적은 있었지만 삼 연타석 홈런은 한 번도 없었어요.
네. 네, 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하. 네.
오히려 그 기간에 좀 여유 있게 그 시장 돌아가는 것들을 좀 보기 위해서 노력하시는 게 맞지, 구간 안에 삼 년 뭐 유예든 뭐든 그 안에 밀어놓고 난 다음에 그냥 예, 스트레스 받는 그런 행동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 어. 네. 스트레스 받잖아, 스트레스. 아, 그렇죠. 사실 뭐 어떤 부동산이든 뭐든 자산을 산다라는 건 시간이 이제 내 편이 되는 거잖아요.
네.
해놓고 내가 건강하게 오래 살고 나면 이제 부자가 돼 있는 그 선택을 하는 건데 이거를 딱 삼 년으로 지정하는 순간 시간이 적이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적이 된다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예. 한 일 년 지났는데 안 올랐어. 아, 어떡하지? 이제 이 년밖에 안 남았네. 이 년 지났는데 안 올랐어. 어떡하지? 야, 이거 비과세만 날아가고 나 먹는 거 없는 거 아니야? 삼 년, 사 년? 왜냐면 이게 일 가구 이 주택이라는 건 기존 주택을 팔아야지만 되는 거고 신규 주택을 팔 수, 판다는 선택을 할 수 없게 돼 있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어, 네.
내 판단을 자꾸 하지 못하게 제약을 두는 쪽으로 모든 선택으로 가게 되면 제가 이길 수 있는 승자가 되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네네네. 아. 음, 그렇습니다. 일시적 일가구 이주택은 진짜 초고수의 영역이다. 계속 홈런을 쳐야 된다.
네, 근데 그런 분 저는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어, 그런 분은 못 봤어요, 저도. 음.
네, 본 적이 없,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 제가 아까 헛똑똑이라는 표현이 정말 죄송한 표현이지만 사실 헛똑똑이라는 표현이 그게 아니라 계획 세운 대로 되지 않는 게 투자라고 하는 것 자체를 먼저 깔고 준비를 하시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네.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다음 거 한번 읽어드릴게요. 국수아리님의 어, 질문이에요. 요거는 뭐냐면 저희가 방송 끝나고 댓글로 쭉쭉 남겨주신 분들, 어, 질문에 답 드리는 거고요. 현금 약 이억, 주식 이천 정도와 화성시 병점 신축 스물네 평, 호가는 약 팔억에서 구억 정도 예상하는데요. 비과세 시기가 이, 이십삼 년 사월 화성시 남양읍 삼십구 평, 입주 시기 이십삼 년 유월 오산시 사전청약 스물네 평, 입주 시기 이십오 년 유월, 이렇게 세 개의 집과 분양권이 있습니다. 병점을 팔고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남양과 오산을 가져갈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빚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건데.
그러니까 이분도 역시 앞에서 하셨던 분들과 좀 비슷한, 근데 이제 이거는 집이 세 개가 있고요.
네, 비슷한 거네요. 네네.
또 이제 여기에 또 분양권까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네네네.
근데 이제 그 내용을 가지고 가게 되면 이제 세금 문제가 걸려버리기 때문에 사실 제가 세금 부분 질문이 있던 부분은 제가 선별하지 못했었어요.
네. 어.
왜냐하면 제가 세무사도 아니고 그래서 그 제외했는데 이분의 경우는 제가 조금 그 보려고 했던 부분이 뭐냐면 이분의 선택지가 어, 내가 일반적으로 투자하는 데 있어 부동산 투자하는 데서 장기적인 방향성이 결국 상급지의 이동 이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분이 움직이려고 하는 부분이 조금 잘못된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일단 그 질문을 좀 가져와 봤거든요.
네. 아, 그죠, 그죠, 그죠. 네. 음. 네. 음. 아, 네네네. 어.
병점을 팔고 가지고 있는 현금으로 남양, 그러니까 아마 화성시 남양 쪽인 것 같아요.
네네네네.
남양 쪽하고 오산으로 가겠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음.
근데 저는 지금 이분이 그 어떤 상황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남양과 오산이라고 하는 부분보다는 사실상 더 좋은 지역이 있다라고 보여져요.
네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분께서, 어, 비과세를 혜택을 받고 팔고 가서 하는 것도 좋은, 좋은데 남양과 오산에 가는 것들로 평생을 가겠다가 아니라 그것들을 어느 정도 다시 한번 정리하는 기간 때 조금 더 좋은, 지금 말씀하신 곳은 사실상 이제 앞으로, 어, 다시 이제 입지가 좋다라고 하는 A급 지역이 움직일 때는 또다시 한동안 안 오르면서 속을 상하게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지역이면 틀림이 없거든요.
네네. 네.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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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거는 지금 말씀하셨던 그 지역에서 비과세 받고 움직이는 것까지는 인정을 하되 그 과정에서 말씀하신 남양과 오산이 아닌 더 괜찮다고 말하는 상급지로 이동하려는 것에 대한 것을 딱 기준을 잡고 생각을 해야 된다고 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네네. 음. 그니까. 어. 그니까요. 그 소나타에서 에스엠식스 갔다가 뭐 그, 그 급 있잖아요.
네. 네.
쉐보레 말리부인가?
네.
다 계속 거기서만 왔다 갔다 하는 거는 그니까 그거 거래 비용만 생기고 전진을 해내야, 해내, 해야 되는데.
네. 네, 저도 거래,
어, 그죠.
그렇죠. 그래서 좀 더 그 지역에서 화성시 얘기하시게 되면 동탄이나 동탄 이신도시 쪽 아니면 또 그쪽에서 연관된 또 다른 괜찮은 곳 이런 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훨씬 더 맞는 거지.
음. 음. 네네. 어, 예. 네. 어.
지금 보면은 내가 선택지가 본인이 산 거를 기준으로 지금 보고 계시거든요.
음. 네네네.
병점, 그다음에 남양, 오산 여기서만 판단하려고 하는데 그거는 결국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내 원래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 상급지 이동이라는 걸 완전히 배제하고 계세요.
음. 그니까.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거는 어, 비과세는 받아보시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나머지 부분에 대해서는 적정한 상황에서 매각하시고 비슷한 가격 또는 그보다 높은 가격대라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데서 이동하시는 게 훨씬 더 좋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네. 음. 네. 아, 네. 매도 고민이에요. 현재 수원에서 삼성전자 근처 아파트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오, 고민이 될까요? 일시적 이 주택이고 내년 일월까지 팔면 비과세입니다. 두 채 중 한 채는 최근에 사서 실거주 이사했어요. 기존에 살던 집을 매물로 지난주에 올렸지만 손님이 없습니다. 가격을 내려서 내놓는 게 좋을지 전세를 받는 게 좋을지 여름에 매교역 쪽에 대량 입주 물량이 예정돼 있는 게 있어서, 어, 걱정도 됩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지금 뭐 수원 관련된 뉴스 저희가 다뤘는데 질문 중에 또 수원 내용이 있네요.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아까 우리 저희가 말씀했던 나 자신을 비과세 삼 년이라는 구간 안에 미, 어, 무, 밀어놓은 경우잖아요.
음. 묶어놓은 게 돼. 어, 예, 예.
밀어놓은 경우인데 저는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어, 어, 저 같은 경우는 이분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는 거라면 그때 시점에 팔아도 좋고요.
음. 네. 음.
두 가지, 어차피 두 가지 선택이에요.
먹었으니까.
예. 충분히 벌었다라고 생각하면 비과세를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그것들을 뭐 지금 내년에 걱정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어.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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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팔 수 있을지 없을지.
예, 예. 그죠, 그죠, 그죠.
근데 그 시점에 팔 수 있을지 없을지 문제는 지금 아무리 고민해봤자 그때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해결 방법이 없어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이제 결론을 내리셔야 되는데 비과세를 받겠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이거는 그 시점에 맞춰서 어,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내놓는 게 좋고요.
네. 네. 어. 아하.
근데 만약에 이분이 계속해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면서 약간 비, 그, 좀 세금 부분 고려하더라도 내가 가져가겠다라고 얘기하게 되면 수원이라고 하는 동네, 또 삼성전자가 있는 동네, 그러면 사실상 제가 그동안 한 이십 년간 이 지역을 봤던 것을 따지게 되면 전세 가격이 밀려 올라가서 결국에는 전세 갭 투자의 성지라고 불릴 정도로 사람들이 선호하는 지역이에요.
네네네. 음. 음. 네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본인이 선택할 때 이번에는 내가 불안해서 비과세 받고 팔겠다라고 하면 적정하게 하시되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서 결국은 두 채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동네임에 툴-, 충분하기 때문에, 어, 다른 어떤 분에 비해서 판단하기가 되게 편하다.
음, 음. 네. 음. 네. 어. 음. 어.
그러니까 본인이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그 다음에 아까 뭐 좀 전에 뭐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내년도 입주 물량에 대한 걱정을 하-, 하셨어요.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입주 물량에 대한 걱정을 하셨는데 그 제가 예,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지만 어떤 지역에 특히 서울과 수도권의 어떤 특정적인 입주 물량은 그 단기적인 부침이지 중장기적으로는 엄청난 수요가 살고 있는 수도권 지역의 움직임이기 때문에 결국 장기 방향성은 크게 오-, 그러니까 올라가는 쪽으로 움직일 수밖에 없다.
네. 매교역 쪽에. 네네. 음. 네. 네. 어. 네. 어.
그래서 저는, 어, 아까 처음에 시작할 때 말씀하셨지만 어우 되게 별로 고민이 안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어.
이건 철저하게 본인의 선택인 것 같은데 비과세 여부를 할 것이냐 아니면은 다주택자로 계속 수익 극대로 갈 것이냐에 대한 본인의 선택일 뿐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어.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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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그죠. 어.
이거를 갖다 제가 결정시켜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더 그렇, 그렇다면 제가 좀 더 상황을 보고 본인의 성향도 알아야 되거든요.
네네네네네. 아하. 네.
근데 본인의 성향이 굉장히 조급하시거나 불안을 하시는 분이면 저는 무조건 비과세 얘기를 하거든요.
어. 네네네.
그런 분들은 못 견뎌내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는 이 상황에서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는데, 그리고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견뎌낼 수 있을 정도의 약간 좀 멘탈이 있으시다라고 한다면 저는, 어, 다주택자가 되는 경험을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네. 음, 음. 네. 저라면 보유.
네.
저는, 아니, 저는 보유하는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다주택자가 돼봐야 좀 더 넓은 것을 봐요.
예. 예. 저는 뭐냐면, 저 같은 경우는, 저는 집을 팔 생각이 없어요. 웬만하면.
음, 음.
왜냐, 어차피 세금 내느니 세 올려받는 게 낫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계속 가져가면서 그, 그냥 전세 올려, 전세 차익에 대해서는 그게 없어요. 그쵸.
음.
그 세금이 없기 때문에 다주택자들은 지금 세를 올려받는 게 이득이지. 어, 그래서 제 그냥 순수하게 제, 내가 저 상황이면 어떻게 할게? 아, 맞아. 팔면은 남는 게 없는데 안 팔지. 어, 세금 그 그리고 공급이 묶여 있는데 전세 올라오니까 그거 좀 올라오면은 뭐 오 퍼센트씩이라도 그쵸.
네. 그러니까 저도 솔직히 개인적인, 개인적인 성향으로만 말씀을 드리면 이 주택 이 정도 되면 저는 일단 보유가 맞다고 봐요.
어, 그냥 그 <laughs> 예, 현실적으로는 예, 예. 네네. 그래 지역도 좋잖아요.
네.
뭐 어디 뭐 이상한 데도 아니고 그러니까 수원인데 저는 그렇습니다.
네.
그냥 <laughs> 저, 저는 전문가는 아니에요. <laughs>